Let's go! Can't you see my eyes? There's only one that is love. 내가 달리는 길은 오늘 그 길은 온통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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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피할 수 없는 남자가 맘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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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시 못 잡은 용기를 삼켜 점점 난 작아져 사라져. 다른 널 눈에만 느껴져. 내가 보기에 놀란 채 외면할까봐 자꾸 두려워. 하늘 같은 걱정을 빼고서 오지 않는 잠을 청하고 꿈보다 더 생생한 네 생각 때문에 끝내 밤을 새워. 다같이 Feels like it. Feels like insomnia. Feels like it. Feels like insomnia. 내가 보도 아니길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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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몇 번을 넘어서도 일어서가 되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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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두 번째 모두대로 나를 보다 걸려든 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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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그 사랑의 모습은 날 수 없지. 영, 영, 영원토록. Hey! 죽도록 너의 허락만 기다리고 몇 년이든 몇 세기든 너를 위해 존재하겠지만. 자, 한번 더 갈게요. 발을
걱정을 빼고서 오지 않는 잠을 청하고
잠을 청하고
생생한 네 생각
너 때문에 Because it feels like it's
Feels like insomnia. Feels like insomnia. Feels like insomnia.
자, 이번엔 박수.
불타는 이 사랑 그리움에 지쳐 내리는 비 같은 눈물에
조금도 쉽지 않는
매일 물고서 오지 않는 잠을 청하고 꿈보다 더 생생한 네 생각 때문에 끝내 밤을 새워.
Just like it's
Feels like
Hey, hey. Oh, there you are. 자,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 다 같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휘성입니다. 네. 아, 날씨가 뭐 엄청 추울 것 같았는데 뭐 여러분들 열기 때문에 그런지 뭐 좀 약간 따사로움까지 좀 느껴지네요. 네, 무대 위에서. 어떻게 공연은 잘 즐기고 계신가요? 네! <laughs> 저 뒤에 분들도 잘 즐기고 계세요? 네. 저쪽 분들도? 네. 여기 라이트가 되게 강해서 잘 안 보이는데 또 네. 신경 쓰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불러드렸던 곡은 네, Insomnia라는 곡이었습니다. 네. 영어로 하면 불면증인데 <laughs> 아, 영어로 하면 한국말로 이제 바꾸면 불면증인데 네, 아무 말이나 막 쏟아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네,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네. 여러분 이렇게 되게 막 정신없게 막 이렇게 흩어져 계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아주 질서정연하게 공연을 관람하시는 모습이 네, 아주 시민의식의 어떤 멋진 한 부분을 보는 것 같은 네, 그런 생각을 들게 하네요. 네. 좀 전에 박현빈 씨 무대가 너무 어마무지해서 아, 나 어떻게 하지? 막 이 생각만 계속 하다가 그냥 네, 에라 모르겠다 하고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그냥 단 한 분이라도 제 노래가 익숙하기를 그냥 바랄 뿐입니다. 네. 다음에 불러드릴 곡은 사랑은 맛있다라는 곡입니다. 네. 정말 네, 가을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노래인데 가을의 끝자락에 이 노래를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게 돼서 참 너무 좋아요. 네. 아세요? 네. 결혼식 축가로 굉장히 이제 아주 딱 알맞는 곡인데 사랑은 맛있어 뭐 얼마 전에 TV에도 나왔는데 뭐 이 부분만 같이 해주면 참 좋겠다. 사랑은 맛있어. 몇 분 안 되시는 관계로 제가 혼자 할게요. 네, 자, 사랑 맛있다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Wanna fall in love.
Just wanna fall in love. With this, come on.
Yes.
Woo!
This for my PKT.
That's how we do it. Yeah, it's going down. I'm feeling
Can I explain this to you?
오케이. Yeah. Yeah. Love 만남이란 상상만으로도 눈부신 낭만의 시작. 한 잔의 진한 설레임의 향기가 온몸으로 퍼지는 환상의 시간. 슬며시 두 볼이 붉어진 연인들이 단풍 잎새처럼 느껴진 쓸쓸함이란 희야새빛 사랑님이 부르고 있는 계절의 소식. 마음에 번지는 흥분과 또 넘치는 기쁨에 품어지는 눈물들이 며칠 잠을 깨워 또 깨워 밤새워 애태워 해봐도 그리움 못 채워. 그저 그저 편지만 몇 글자 보고 싶은 사람의 얼굴만 자꾸 자꾸 떠오르네. Just wanna fall in love. 혼자보다 외로움보다 둘의 행복한 낮과 밤은 사라지는 사랑 얘기죠. 열과 성과 진심으로 전한 사랑의 결과는 기분 좋은 결과로 믿음이라는 굳은살이 박히고 더 아끼고픈 욕심에 품어주고 살기 좋은 이 삶이란 이야기만 지나칠 만큼 입에 맴돌아
달콤한 말보다
사소함은 책임져 맺는 사람의 교감. 아주 자주 아픈 말을 나는 질투가 주는 실수는 삐뚤어진 입을 길들여 이해하기 기억하고 실천하기.
인정하기를 넓은 가슴이 즐겨 먹는
사랑은 맛있어 달빛 젖은 햇살 어두운 세상의 선물 지켜줄게 아껴줄게 영원해줘. You make me feel brand new. 값진 사랑 반쪽을 갈라 서로 나누어 언제나 가슴에 품고서 모든 순간 함께해. Yeah. 오케이. 분위기 좋아요? 분위기 좋아요? 분위기 좋아요? Yes! 이 분위기 그대로 웃음이 번지고 행복함은 넘치고 다 같이 소리질러. 이번에도 박수 쳐. 자, 여러분과 함께하면 사랑은 맛있다. 좋아요. 지켜줄게 아껴줄게 이 영원 내주. You make me feel brand new. 값진 사랑 반쪽을 갈라 서로 나누어 언제나 가슴에 품고서 모든 순간 함께해. 오케이.
Put your hands in the air. 손 위로. Put your hands in the air. Let me see you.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in the air. Put your hands in the air. Realslow is up in here. 감사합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여기가 배곧하늘마루라는 곳이죠? 네. 네, 배곧하늘마루에서 네, 열리고 있는, 네, 그래요. 축제. 네. <laughs> 아, 요즘 머리가 오락가락하네요. 네, 요즘 따라. 좀 전에 자꾸 또 언급해서 좀 그럴 수도 있는데, 박혜빈 씨랑 저는 동갑입니다. 네. 네. 아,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네. <laughs> 육포를 주셨네? <laughs> 네. 고마워요. 네. 동년배끼리 이렇게 완전히 스타일이 다른 음악을 막 이렇게 하면서, 네, 많은 분들께 이렇게 즐거움을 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자, 여러분, 뭐 이제 연말인데, 저는 콘서트 준비를 한창 하고 있어요. 네, 콘서트를 이제 전국 투어, 네, Get Sexy라는 주제로, 네, 이제 콘서트를 할 예정인데, 네, 발음이 좀 세요. 네, Get Sexy, 뭐 섹시 뭐 해지다 뭐 이런 뜻이 이제 되는 건데, 이 2018년도에 하다 보니까, 네, 2018 Get Sexy라는 주제로, 네, 콘서트를 이제 열게 됐어요. 네, <laughs> 네. 이제 서울에서는 이제 29, 30, 31일 날 이렇게 하게 되는데, 네, 어떻게 이곳 시흥부 인근에서 할 수 없어서 참 아쉽네요. 네. 다음에 좀 더 인지도가 올라가면은 여기서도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아, 감사해요. 자, 이제 엔딩곡인데, <laughs> 네. 뭐 정해진 수순이죠. 네. 어쩔 수 없는, 네. 뭐, 그래요. 뭐, 무반주라도 조금 해드릴까요? 네. 자신은 없어요, 근데. 뭐 불러드릴까요? 저 뒤에, 네? <laughs> 좀 더 많은 분들이 아는 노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안되나요? 다 같이 안되나요? 한번 해볼까요? 네. 너무 힘들어요. 다른 사람 곁에 그대가 있다는 게 처음 그댈 본 날 훨씬 그 전부터 이미 그랬을 텐데 어쩌면 헤어질지 몰라. 힘겨운 기대를 해봐도 단 한 번 힘들어하는 표정 없이 행복해하는 그대가 싫어요. 다 같이.
안되나요?
나를 사랑하면 조금 내 마음을 알아주면 안 돼요? 아니면 그 사람 사랑하면서 살아가도 돼요. 내 곁에만 있어준다면. 네, 자, 마지막으로 불러드릴 곡은 안녕 미워도 나는 누구? 사랑을 알려준 누구? 그럼 너를 보내는
한 남자의 거짓말.
오케이. Goodbye, goodbye. 가슴시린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가장 예쁜 거짓말 goodbye goodbye. 가슴 찢겨도 되는 그 말 goodbye goodbye. 좋은 안녕이란 말 말도 안 되는 그 말. 사랑한 만큼 믿었던 만큼 아파 아파. 네가 너무 미워서 너무 슬퍼서 아파 아파. 이게 이별이잖아. 좋을 리가 없잖아. 그래도 goodbye. 안녕 미워도 나는 내 사랑, 사랑을 알려준 첫사랑. 그런 너를 보내는 한 남자의 거짓말. Goodbye goodbye. 나만 느끼던 너의 체온도 goodbye goodbye. Yes. 나만 맞추던 너의 입술도 goodbye goodbye. 너무 절망스러워. 그래도 너 위해서 남자로서 꼭 해야 하는 말 마지막으로 너를 힘껏 안고서 그런 한태인처럼 무겁게 다듬으며 행복해. 좋아요. 안녕 미워도 나는 누구 사랑을 알려준 누구 그런 너를 보내는 한 남자의 거짓말. 안녕.
좋은 사람 만나.
좋은 사람 만나.
행복해.
Yes. 뻔한 드라마 속 이별 장면을 뺏긴다. 말이 좋은 안녕이지 결국 누군가에게 뺏긴다. 눈물 잃은 나이처럼 우리가 낳은 사랑은 버려진다. 자, 여러분 준비됐어요?
너와 나의 책이야. 사랑 앞에 우린 죄인이야.
울지마 바보야. 나 정말 괜찮아. 어떻게든 사랑 행복할게. 만남 그리고 사랑 추억 이별 참 고마웠었어 그동안. 소리 질러 이를 악물고 너를 보낼게. 어떻게든 너를 잊을게. 우리 둘이서 만든 가슴 시린 이야기. 안녕 미워도 너는 사랑을 알려준 첫사랑. 처음이자 마지막 너를 위한 거지만. 감사합니다. 네, 앵콜을 해야겠죠? 알겠습니다. 앵콜 해야죠. 제가 원래 말을 굉장히 이렇게 많이 하고 또 이렇게 나름 잘하는 편인데, 네, 뭔가 오늘은 딱히 이렇게 할 말이 생각이 안 나요. 네, 여러분 많이 많이 건강하시고요. 네, 끝까지 이제 불꽃 축제 이제 한다고 하잖아요. 네, 정말 멋지게 아주 열리는 불꽃 축제 잘 즐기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앞으로 열심히 활동을 하는 휘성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참 일개 가수일 뿐인데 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자, 마지막 곡은 네, 이 곡도 어떻게 한번 소통을 하면서 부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같은 집 같이 자고 깨며 실컷 사랑하려 했어. 한순간 Yes! 슬퍼서 오케이, 결혼까지 생각했어. 갈게요. MR 조금만 올릴게요. Scream! To all my people, hello, hello. Hello, hello. My name is Realslow. Call my name, hello, hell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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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걱정 말고 넌 떠나가 bye bye. 너 없다고 죽진 않아 goodbye. 더 빨리 가. 내가 달려가. 널 가로막고 붙잡기 전에 눈 뜨이면 여기까지인 거야. 분명 우린 운명 아닌 거야. 어차피 우리 헤어질 테니 마지막 얘기 들어주겠니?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같은 집 같은 방에서 같이 자고 깨며 실컷 사랑하려 했어. 한순간 물거품이 된 꿈 슬퍼서 cry cry cry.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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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누구?
My name is Realslow.
Ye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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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모를 걸 잘 모르는 기억 눈물 없이 잊지 못할 추억 잠도 못 자고 그냥 눈으로 많이 울 거야. 그리울 거야. 다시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언젠가 같은 방에서 매일 같이 자고 깨며 실컷 사랑하려 했어. 한순간 물거품이 된 꿈 슬퍼서 cry cry cry. Yeah.
나는 날 잘 알아. 아마 난 못 참아. 널 다시 찾아갈 거야. 그때 날 만나주지 마. 왜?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같은 방에서 같이 자고 깨며 사랑하려 했어. 한순간 물거품이 된대. 슬퍼서 돼.
Hello, hello. My name is Realslow. Hello, hello.
이제 정말 안녕. 끝으로 꼭 듣고 싶던 사랑해 널 매일 듣던 말 못 듣고 bye bye bye. Yes. 감사합니다.
우리 나중에 꼭 휘성 여기 와서 콘서트 한번 하셔야 되겠어요. 그렇죠? 박수 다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